안녕하십니까, 동해아찌입니다. 오늘이 삼월 사일입니다. 그래서 이 삼월 달에서는 뭐 여러 가지 이제 작물을 많이 심고 어 그런 시기인데, 어 특이하게 이제 이 삼월 달에 좀 수확할 게 있어 가지고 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아피오스라고 아시죠? 그 흔히들 인디언 감자라고 하는 그 아피오스인데, 지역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지만서도 오월 달에 요 이 아피오스 요걸 이제 심어 가지고 어 십일월 말 전후 해 가지고 대부분 수확을 하죠. 어 수확을 해 가지고 뭐, 어 저장하는데, 아피오스는 가을에 한꺼번에 수확을 하지 마시고 먹을 만큼만 수확을 하고 나머지는 그냥 뒀다가 봄에 이렇게 또 수확을 해 가지고 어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아피오스는 그 인삼보다 뭐 사포닌 성분이 뭐 몇 배가 많다고 그러죠. 그래서 요구르트나 우유를 넣고 갈아서 어 먹으면은 한 끼 식사 대용으로 충분합니다. 또 여기다 뭐 마 같은 것도 넣어가지고 음, 드시면 더 좋겠죠. 아피오스는 요 공간에다가 두 골을 이렇게 심었습니다. 두 골을 심어 가지고 지금 한 골은 예, 캐고 이제 한 골이 이렇게 남았습니다. 비닐 멀칭한 요 상태로 그냥 두, 어, 두시면은 겨울을 납니다. 이제 오월 달쯤 되면은 이제 아피오스 심어야겠죠. 심는데 요 아피오스가 이렇게 생겨도 그 싹이 나는 요쪽으로 나는지 요쪽으로 나는지 구별이 잘 안, 안 갑니다. 어, 많이 심어 보신 분들은 구별, 어, 대번에 할 수 있어 가지고 이렇게 심는데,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쪽이 싹이 나는 쪽인지 이쪽이 싹이 나는 쪽인지 잘 구, 구별이 안 갑니다. 그래서 이 초보자들은 요걸 그냥 심지만 심으려면은 이렇게 눕혀 심으시고, 아니면은 이걸 씨앗으로 사용할 만큼 양을 땅에 묻어둡니다. 묻어두고 한 오월 달쯤에 이렇게 이 파보면은 싹이 한쪽으로 나 있습니다. 그 싹 나 있는 걸 갖다가 이렇게 심으시면은 위쪽으로 어, 곧장 올라올 겁니다. 인디언 감자들이 비닐멀칭만 벗겼는데, 예, 비닐멀칭과 흙 그 사이에 이렇게 많이 이 나와, 나와 있네요. 겨울철에는 비닐멀칭 안에만 있었는데 이렇게, 어, 얼거나 상하지 않고 이 상태가 상당히 양호합니다. 이런 것 같은 게 굉장히 크죠. 이렇게 크고 쭉, 쭉 보시면은 전부 건강하고 큰 거 작은 거 쭉 많습니다. 이렇게 겉으로 드러난 것도 있지만서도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더 많습니다.
인디언 감자를 모두 수확했습니다. 어, 크기가 뭐 다양하죠. 굵은 것도 있고 가는 것도 있고. 요건 이제 줄기를 다듬고 크기별로 선별을 해가지고 각 용도에 맞게끔 이렇게 이 사용할 겁니다. 그리고 아피오스, 즉 인디언 감자는 절대 날것으로 어, 먹으면 안 됩니다. 꼭 삶거나 익혀 가지고 드셔야 합니다. 오늘의 장어는 이겁니다. 여기 한, 한 줄기에서 이렇게 나온 겁니다. 이렇게. 이렇게 인디언 감자를 오월에 심어 놓으면은, 어, 시월 중순부터 해가지고 그 다음 해 삼월까지는 그 수시로 먹고 싶은 만큼 이렇게 수확을 해가지고 드실 수가 있습니다. 가을에 추위가 온다 해가지고 모두 수확, 수확하지 마시고, 어, 먹을 만큼만 수확하고 이렇게 그냥 두시, 드셔도 인디언 감자는 뭐 상하거나 썩거나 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, 어, 전부 수확을 해서 잘못 보관하면은, 어, 얼어서 썩거나 뭐 그런 부작용이 생기니까 절대 한꺼번에 수확하지 마시고 봄까지 이렇게 두셨다가 수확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동해아찌가 아피오스, 즉 인디언 감자를 수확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